삼 점 오 인치 IPS Type-C 보조 스크린 컴퓨터 CPU GPU RAM HDD 모니터 USB 디스플레이 자유롭게 AIDA 육십사 용 신제품 칠천이백칠십팔 원 팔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삼 점 오 인치 IPS Type-C 보조 스크린 컴퓨터 CPU GPU RAM HDD 모니터 USB 디스플레이 자유롭게 AIDA 육십사 용 신제품 칠천이백칠십팔 원 팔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삼 점 오 인치 IPS Type-C 보조 스크린 컴퓨터 CPU GPU RAM HDD 모니터 USB 디스플레이 자유롭게 AIDA 육십사 용 신제품 칠천이백칠십팔 원 팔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삼 점 오 인치 IPS Type-C 보조 스크린 컴퓨터 CPU GPU RAM HDD 모니터 USB 디스플레이 자유롭게 AIDA 육십사 용 신제품 칠천이백칠십팔 원 팔십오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삼 점 오 인치 IPS Type-C 보조 스크린.